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도 대운동장에 나왔고, 어제 뛰어보니까 이 햇빛에 제가 너무 취약해서 달리기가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서늘할 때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늘 다행히 스케줄이 좀 괜찮아서 이렇게 좀 나오게 됐고요. 선선하게 해가 거의 저물어 가는 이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6월 12일 목요일이고, 자, 오늘도 또 러닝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다 풀었고요. GPS 되면 자, 오케이. 자, 출발하겠습니다. 역시 온도가 상쾌할 때 뛰어야 그래도 기분 좋게 러닝을 할 수가 있는데 햇빛을 많이 받게 되면 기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초반에는 괜찮았다가 후반 들어가지고 바로 기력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일단 온도부터가 너무 좋습니다. 자, 또 가볍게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1km 5분 10초입니다. 자, 2km 4분 56초, 3km 4분 34초. 자, 저는 바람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속도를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속도를 좀 내봤는데 괜찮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때부터가 진짜죠. 자, 어제도 3km 지나고 나서부터 체력이 급격하게 하강했는데, 자, 이제 진짜 훈련 지켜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4km 4분 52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5km를 향해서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5km 5분 7초. 속도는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고 어제에 비해서 훨씬 30초 이상 앞당겼어요. 그래서 확실히 햇빛의 영향이 엄청 있다는 게 증명이 됐고, 이렇게 선선할수록 오히려 러너들은 더 좋아하거든요. 햇빛 있는 시간보다. 근데 뭐 저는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있을 때마다 나와야 되니까 그랬는데, 자, 오늘같이 상쾌하게 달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6km 또 향해서 아자아자.
6km 5분 2초. 어제하고는 확실히 다르죠? 이제 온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훨씬 더 많이 단축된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달리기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저는 그냥 꾸준한 뿐이거든요. 꾸준히 달리는 것 뿐이고, 중요한 거는 저의 장점은 음식을 잘 참아내서 다이어트를 잘한다, 체중 감량을 잘한다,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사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잘 참는다, 이런 게 장점이기 때문에 재능적으로 달리기를 엄청 잘한다는 케이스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야금야금 한 주 한 주씩 실력이 향상되는 걸 보면서, 아, 이제 앞으로 내가 서브 3를 향해서 달려가도 되겠구나 라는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아, 기분 좋게 또 7km를 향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7km 4분 58초. 자, 마지막 한 1km, 8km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8km 5분 1초입니다. 자, 8km 5분 1초. 8km 5분 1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어제랑은 완전 다른 게, 오늘은 4분 58초가 평균 페이스였어요. 그래서 아마 혼자서 훈련할 때는 역대급 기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햇빛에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이 햇빛이 거의 내려간 선선한 날씨를 선택해서 오늘 왔는데 확실히 다르네요. 오늘도 상쾌하게 뛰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항상 중간만 하고 늘 쉽게 포기도 잘하고 그런 사람인데, 이 달리기라는 게 사실 왜 매력적이냐고 생각하냐면, 그냥 꾸준히 달려요. 그냥 꾸준히 달리면 어느 순간 나아가 있고, 또한 제가 기록적으로 뒤처졌다고 해서 제가 못한 건 아니거든요. 그냥 그날의 바람이나 햇빛이나 컨디션이나 제 먹은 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탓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속상은 하죠. 전부 다 떨어지고 있으면. 근데도 불구하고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달 매주마다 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이 좀 많을 건데, 이 디스크라는 게 사실 굉장히 큰 질환이잖아요. 수술을 하게 되면 더 당연히 힘든 일이고, 수술을 안 하고 비수술적으로 운동으로만 치유를 한다고 해도 그들만의 고통, 그리고 자신만이 아는 그 고통을 남들이 헤아려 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자신만의 싸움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제가 찾은 방법 같은 경우에는 체중을 감량하는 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벌써 20kg 감량했는데 20kg를 감량하는 동안 제가 느꼈던 부분들은 허리가 눌리는 이 압력의 통증 자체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예 아프지 않고 오히려 좀 더 개운하죠. 물론 이제 수술을 했지 않냐, 뭐 수술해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할 때 끝나고 나서도 협착통이 계속 진행될 거라고 했어요. 이 협착이라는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계속 이 디스크가 이미 닳아서 뼈끼리 눌리는 그런 현상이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극복하고자 매달리기를 시작했고, 이런 매달리기가 디스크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다는 거를 몸소 느끼면서 제가 전달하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사실 재능이 막 뛰어난 사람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체중을 잘 감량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디스크를 앓고 있는데 이 전혀 차도가 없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중을 감량하는 거에 최우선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이번 주에 제가 마라톤이 2개가 있고 다다음 주에 마라톤이 1개가 있어서 제가 목표했던 10km 마라톤이 10번을 달리게 되는데, 그 후에 제가 제 몸 공개와 다이어트 비법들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승우승우였습니다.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내일 뵐게요. 아, 내일 쉬는구나. 내일 모레 마라톤 때 뵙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